먹어. 오케이.
왜냐면 사실은 영양가는 국물에 다 있으니까.
와.
미쳤어요.
아. 이거 완전히 그거네.
삼계탕.
삼계탕이네.
삼계탕, 삼계탕 육수야 완전.
완전 삼계탕이야.
하고 싶더라. 음!
아우.
저 봐봐. 너무 헤베헤하지 않잖아.
어, 그러네. 텍스처가 좀 있네요, 저거.
김장할 때 속 같은.
속같이 그죠?
미쳤어.
누나 해준 바질김치 맛 나네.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칠리 소스가 아니에요, 맛이?
어.
아니, 아니.
우리가 먹는 칠리 소스는 단맛도 있잖아요. 이거는 단맛 없어요.
안 달아,
단맛 없는
달잖아요, 달잖아요.
깜짝 놀랐어.
어.
어. 드디어 왔다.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창의공항 도착.
와.
아, 진짜 어떻게 왔다.
아,
또 하고 싶다.
아, 맛있겠다. 아, 진짜.
진짜 미치게 달아.
홍콩이랑 또 달라.
어, 약간 플랜카드 들고 서 있는 거 아닐까요?
아, 이거. 아, 아무도 없어요. 오지 말라고 했더니 진짜 안 왔네, 팬들이. 어, 오세요, 오세요.
저 중간에 터미네이터 뭐야?
너 진짜 이러고 다닐 거야?
약간 사이클롭스.
누구야?
누구야?
우리 아니지? 어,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너 네 안경 때문에
야, 눈에 뵈는 건 있어?
밝은 대로.
Wesley Snipes 보는 거야.
누가 여자한테 Wesley Snipes라 그래요.
가서 사진 하나 찍고 가요, 우리. 현모 사진 하나 찍어줘야 되니까.
여기 누나 실내 폭포 중에 제일 높은 게 있거든요.
아.
그거 하나만 찍고 가자.
어, 실내 폭포가 있어요?
근데 현무 오빠 화보집을 내는 거예요, 저희가 뭐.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도와주는 거야.
네, 도와줘. Singapore 화보지. 내 화보가 아니라
죄송한데 Singapore이 원하지 않는데 왜 자꾸.
Singapore이 원하니까 날 초대한 거죠. 자, 일단은 저 우리 저 폭포를 갑시다.
창의공항의 명물이에요, 명물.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짜잔.
우와.
실내 폭포.
여기부터가 너무.
어머, 어머.
우와. 이게 지금 공항 아닌 거예요?
이게 전 세계에서 제일 큰 실내 폭포래.
맞아요, 맞아요.
사십 미터.
아니, 어떻게 실내에 이런 폭포가 있어?
인공적으로 물을 쓰는 게 아니라 자연수래.
와, 대단하다.
그리고 여기 있는 나무가 이천오백 그루가 넘는데 관목이 한 십만여 개?
대박이다.
도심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로 놀러 온대.
아, 이거 포토존이구나.
어, 어떻게 보지?
야.
어, 새로운 세상에. 와, 와, 경이롭다.
진짜 이쁘다.
와, 야, 안에 물 빠지는 거 봐, 누나.
어머, 와, 와.
와.
나이아가라 저리 가라. 나이아가라.
이거 봐.
오, 멋있다.
미쳤지?
저것만 보러도 가고 싶다.
어, 진짜로.
아름답다.
되게 울창한 숲에 온 느낌이야.
와. 아, 여기서 찍자, 여기서.
예, 여기가 스팟이에요.
여기서 여기 다 보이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아, 여기 올만하다.
어, 진짜 장난 아니야.
어.
와, 가운데 토마.
아, 누나.
와, 와, 와.
우와.
와, 이거 한번 찍자. 오, 이게 너무 다르다. 오.
폭포에 누나, 찍자.
완전히 달라, 완전. 너무 좋아.
영화 같다.
그래, 그래, 그래. 핸드폰이나.
핸드폰으로 오케이.
멋있다. 뒷모습 잘, 뒷모습 잘생겼어.
절경이다, 절경 저기.
이, 야, 뒷모습이 더 멋있는데? 어, 오늘 얼굴 이렇게 시커멓지? <laughs>
어우, 잘 나왔네.
아, 이게 뭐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다시, 다시.
지금 예쁘게 나와.
아, 이게 너무 이쁘다. 새로운 거 안경이라도 한번 끼고 해.
어, 좋다. 야, 쓰니까 훨씬 낫다.
아이고, 가리니까 낫다. 아유, 이제 살 것 같다.
살짝, 살짝.
약간 알란탐 느낌으로 갈게요, 그럼.
그래, 알, 그래, 그래. 뭐, 뭐가 됐든 해봐.
네?
자, 여기요. 어, 혹시 저, 알란탐 씨?
되게 시골 쇠파리 같다.
야, 이거 어, 어떻게 해도 사기꾼 같은데 큰일 났네. 옆모습이 난데.
와, 여기 너무 좋다.
Go go!
아, 여기는 언니 현이가 조심해야 돼.
왜요?
왜, 왜, 왜?
아무 데서나 노래하면 벌금이야.
아, 진짜?
어.
아, 샥샥샥샥 못해요?
샤.
노래를 못한다고? 어머.
절대 못해요.
어머, 어머.
샤샤샤 난리나.
어머.
공공장소에서 노래를 하면 벌금이야.
어.
그다음에 그 껌 얘기는 아시죠?
맞아.
껌은 엄격해. 벌금이야.
어?
그럼 어쨌든 여기 와서 양치를 해야겠네. 껌이 저 껌에 좀 의존 많이 하는 스타일.
껌에 의존하는 스타일.
이번 기회에 양치 좀 해봐. 이번 기회에 양치 좀 해봐.
쟤 진짜 서울에서도 다 껌으로 대처했어.
맞아. 아니, 여행할 때 솔직히 얘기해서 껌으로 하잖아, 대부분. 국민 건강을 신경 써주는 나라더라.
근데 이러니까 되게 깨끗하죠. 어떤 거리나 이런 것들이.
맞아요, 맞아요.
그럼 주의사항은 다 말한 거야?
아니야, 현무, 현무 조심해야 되는 거 있어.
왜, 왜, 왜?
실내에서 자기 집이나 자기 공간에서 나체로 있는 게 발각이 되면 그것도 벌금이야.
네. 내 집인데?
내 집이어도 만약에 커튼이 좀 열려 있었다던가.
어, 그 신고하면.
아,
어, 어, 어. 그게 이제 풍기문란인 거지.
아.
그리고 쓰레기 버리는 거 무단으로 걸리면은 조끼를 입어.
네.
나는 쓰레기를 버린 나쁜 몸, 몸입니다. 이런 조끼를 입고 거리를 청소해야 된대. 모기 유충이 집에서 발견이 되면 이백 불 정도의 벌금이 나와.
어, 이거.
어.
아니 배, 배들 고프지?
네.
네네네.
관심이 없어.
누나 아까 벌금 얘기 하나도 안 들었어. 누나 이 토크가 재미없죠? 빨리 먹고 싶죠?
아니 그게 아니 그, 어 그렇지. 아니 근데
뭔지 알아.
어, 아유, 약간 그새 지루해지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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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니 그 지금 우리 우리가 기사님께 어디로 가자고 말을 해야 되거든.
네. 네네네.
아니 그래가지고 그것만 말을 할게. 이 현지 사람들이 먹는 걸 먹어야 이 사람들이 어떤
그렇지.
음, 그렇지.
사고와 어떤 정서인지 그 간을 세기를 보면 알 수 있거든.
음. 그렇지.
아, 좋다.
어. 횡성, 횡성 휴게소 알아요? 아, 남해 고속도로 가잖아요. 영동 고속도로로 쭉 가면 여기는 제가 진짜 Singapore 갈 때 여기만 가봤으면 좋겠다. Singapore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너무 좋아해.
아 진짜?
그리고 옛날에 부둣가에서 막 이걸 많이 쓰니까 체력을 많이 쓰니까 뼈를 위해서 그거 국물을
그치.
오.
끓여. 얘네가 육골차라고 그래 한자로.
아, 육골.
육골에 티.
어.
아, 차예요?
그러니까 이건 먹는다가 아니라 마신다고 생각해.
고기 육자에
아, 그래서 차가 붙는구나.
내가 이렇게 그냥 감기, 몸살 기운 있을 때, 독감
명, 명분도 좋네.
어.
걸렸을 때, 영양 부족, 뭐 진짜
어.
체력 어.
원기 회복.
보양식처럼.
국물 하나 먹으면 딱 끝나고 한 안증 맛.
어.
음.
이열 치열.
기대돼요.
근데 내가 한 네다섯 번 왔거든요. Singapore 홍보대사 하면서.
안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요.
어, 이거 기본인데, 여기.
많이 왔는데 안
안 먹어봤어요. bakkutteh?
이걸 bakkutteh라고 그래.
bakkutteh.
어, 근데
네.
사람 이름 같아 bakkutteh.
bakkutteh 씨.
bakkutteh, 후태 씨.
bakkutteh 씨.
이걸 밥 먹는다는 게 아니라 티타임이다 생각해서.
아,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bakkutteh 씨 만나러 가는 거지 우리?
어, bakkutteh 씨.
bakkutteh 씨.
우리가 지금 본점으로 갈 거야.
알겠지.
네, 선배님 저기 저기 마리나베이 호텔. 선배님 저 호텔.
저기 왼쪽 샌즈베이다.
마리나 샌즈베이 호텔.
저기 그거잖아. 인피니티 풀 있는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배 올라가는 거.
야, 이거 우리나라 사람이 졌다는 거 아니야. 서울로 따지면 여기에 그러면 마리나베이 샌즈가 있는 동네는 어디야?
김포에서 홍대쯤 가는 거.
어.
어.
홍대쯤 온 거야?
네, 그러니까 이게 Singapore 지도가 약간 어떻게 되냐면 가오리처럼 돼 있어요. 살짝 이렇게.
어, 그러네.
맛있겠다. 화이트 식초 맛있다는
공항은 오른쪽 가
하여튼 정보가 하나도 안 들어, 이 사람들 진짜. 먹는 생각뿐이야, 진짜.
가오리찜 양념해가지고 냉면.
가오리찜, 이 날씨에 가오리찜.
게다가 가오리찜까지 온 게
어, 그러니까.
어우, 입맛을 다시네.
아, 비가 또 온다고. 아.
거의
아, 전혀 야.
어떻게
미리 만나는 장마. 어?
아니,
아니, 왜 이걸 미리 막.
먹구름이 날 쫓아왔어요. 호우주의보를 미리 만나는 거야.
근데 심지어 막 하늘은 파란데 비와.
내가 이제는 내 자신이 무서워진다니까요. 제주도까지는 우연일치라 보는데 온, 오늘 인천에서 눈 오고 오자마자 비 오고.
어. 이게 무슨 일이니, 세상에.
먹구름, 먹구름, 먹구름.
아, 무섭다.
아, 엘모! 무슨 짓을 한 거야?
날씨 요괴네.
근데 여기서는 비 내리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아, 시원하니까.
어, 시원.
어.
진짜 이게 줄 서 있는 거 여기.
어, 어, 여기 줄 서 있어. 여기 어.
아, 진짜로?
우와.
줄 봐요.
아,
오픈런도 아니고 낮이야 지금.
어, 줄 서야 될 것 같아요, 누나.
어?
빨리 서야 돼.
하나라도 서비스 주겠지.
아니, 언니 진짜 여기 육골차라고 돼 있다.
어, 육골차로 돼 있어.
그러니까 먹는 먹다가 아니라 마시다.
맛있다.
차네 차.
맛이다.
혹시 거리에서 거리에서 선풍기는 벌금 안 내죠?
그치. 그래. 그, 어?
거리에서 선풍기는 벌금 안 내죠?
괜찮아. 근데 와이파이를 훔쳤으면 벌금 내.
Singapore 검찰 또 나왔죠.
공유해주는 건 괜찮은데 남의 거 몰래 쓰는 것도 벌금이야.
어, 맛집이다.
아, 벌 기대된다.
기대된다. 너무 좋다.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어떤 맛일까?
이, 이거 칠 년이나 받았어, 미슐랭에서.
빕구르망이네, 빕구르망.
연속으로.
어, 전 세계에서요?
진짜요?
우와. 칠 년 동안. 어.
그리고 꼭 먹어야 되는 음식 오십이 회 전 세계. 오십이 회.
그걸 지금 오늘 먹는 거야? 어, 뭐.
오늘.
옷을 벗어도 벌금을 낼까요?
아니, 길거리에서 노래만 부르지 마. 안 돼.
알겠어, 알겠어.
샤샤샤.
무음으로.
어, 자, 벌금 위험합니다.
무음으로. 아, 근데 너무 흥이 없었어.
이거, 이거 하나씩 소자로 하자.
이거네.
맛있겠다.
선배님 계속 사진 찍어주시네.
다 시키면 안 돼요, 저희?
아니야.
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시켜야지.
여기서는 티타임만 하자.
여기서 여기 다 시켜요. 티타임만.
야, 여긴 티타임만.
또 있어요?
아, 그럼.
또 있어요? 오케이.
야, 기가 막힌 게 또 있어.
Which one is the signature menu? Do you recommend this? This is the, the best recommendation. Uh-huh.
This two is small.
Small.
You need uh, white rice?
Rice? 뭐, 밥은 밥은 안 해도 밥 해?
밥 먹- 밥은 밥.
밥도 하셔야 돼.
맛을 봐야지.
아, 밥을 맛을 봐야 돼요?
밥이랑 있을 때.
밥은 밥 마실 텐데.
그냥 티타임만 갖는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분명 티라고 하셨는데.
밥을 마, 밥을 맛을 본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너 식혜에 밥알 들어가니까 밥 먹는다고 그러고 수 있냐?
아, 또 이해가 되더라고.
아, 그렇게 말하니까 또 그렇네.
Any drink you want?
Drink. Drink는 유자 시원한 거 할래?
예.
유자
뭐, 뭐.
유자, 유자.
에이드 이런 거.
유자 에이드? Use eight, five of this. Okay.
다섯 개나? 똑같은 메뉴로?
Ice.
어머. 언니 뭐야 이거?
아, 나 자꾸 흘려, 흘려가지고.
언니 음료 먹는데 앞치마 왜 하시는 거예요? <laughs> 이거는 카페에서 앞치마 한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이거 턱받침.
어, 왔다 왔다 왔다.
에...
유자 유자.
이야.
어, 뭐야?
어, 어, 어떻게
누구야? 누구, 누구, 누구 누구야?
앞치마.
아. 진짜 왜 저러냐?
순간 보자. 저런 거 놓치지 않으셨어요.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송포토님이.
아니요, 괜찮습니다. 이걸 왜 찍어?
아유, Hong Hyun-hee 먹고 있어, 저거.
아, sorry, sorry. 어휴.
이런 건 벌금 안 내요, 선배님? 음식 쏟는 건 벌금 안 내냐고.
I'm, I'm very sorry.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네.
짠 해도 되죠? 짠, 짠 한번 해요.
네, 짠 한번 하자. 짠.
샤샤샤 하지 말고, 하지 말고.
우리 같이 사진 하나 찍어야지. 남겨야지, 이거는.
아, 어, 사진을 많이 찍네.
자,
자연스럽게. 어, 그, 그거 곤장.
하나, 둘, 짠.
아, 가슴으로만 내질렀다, 진짜.
이 정도 퀄리티 사진도 올라가요?
아까 그 돼지보단 낫지.
도움이 된다면 알아서 판단하시겠죠.
이게 리얼이지.
손으로 뜯어먹는 게 맛있어. 손.
갈비니까.
장갑도 갖고 왔어?
이거
대박이다, 이 언니.
준비성 철저하시다.
진짜.
진짜 대박이었어, 선배님.
파워제이. 파워제이.
아니 근데 티타임에 장갑은 왜 <laughs> 준비하신 건지.
아.
그래서 어, 좋아. 너 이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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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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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Thank you. 진짜 갈비탕 같아.
오잉. 어?
차라, 차라면서요.
이거 밥 먹는다는 게 아니라 티타임이다.
아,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끓여. 어, 이거는 돼지야. 아, 육골차잖아, 육골차.
엄연히 차예요, 저희 차.
돼지 육수차.
아.
청양고추가 주는 매움이 아니라 흰 후추가 주는 매움.
흰 후추.
하고 마늘.
맛있겠다. 아, 마늘.
어, 생각난다.
맛있어, 맛있어.
아, 아 궁금해.
중간중간 국물부터 먹어봐.
국물, 국물부터 먹어보자, 국물부터.
왜 육골차 차라고 그러는지.
일단 소스 없이 그냥 한번 먹어봐요.
아니, 국물부터 먼저.
아, 국물부터 먹어. 오케이.
왜냐면 사실은 영양가는 국물에 다 있으니까.
와.
미쳤어요.
아.
여기
이거 완전히 그거네. 삼계탕이네.
삼계탕, 삼계탕 육수야, 완전.
이거 완전 삼계탕이야.
약간 소금 간해서 맛있는 삼계탕 국물이었어, 나는.
후추랑
삼계차.
저기다가 소면 담가서 먹고 싶어.
아.
이게 후추로 매운맛을 난 거지.
어, 예쁘게 드셔.
우와.
어.
예.
진짜 삼계탕 진한 맛 나.
엄청 진한 맛 나요.
미쳤네.
어, 그럼 이 고기를 여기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되나요?
어, 소스를
이거 이거.
아, 저 소스 생각나서 하고 싶더라.
쌈장인 줄 알았어.
음!
아우.
저 봐봐. 너무 헤베헤하지 않잖아.
어, 그러네. 텍스처가 좀 있네요, 저거.
김장할 때 속 같은.
속같이 그죠?
미쳤어.
누나 해준 바질김치 맛 나네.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칠리 소스가 아니에요, 맛이?
어.
아니, 아니, 아니.
우리가 먹는 칠리 소스는 단맛도 있잖아요. 이거는 단맛 없는
없어, 없어, 없어요. 달잖아요, 달잖아요.
전혀 깜짝 놀랐어.
어.
어우.
샵둥 씨는 저대로 피 뽑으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장갑이 너무 꽉 끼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너무 맛있다.
이거 좀 부족하겠는데, 아니?
아니, 티타임. 이건 티타임이라고 생각해.
아, 아, 티타임이죠?
어, 진하다.
누나가 흰 후추가 무슨 말인지 알겠네.
어, 진짜 뭐.
되게 이렇게
조선희 작가님 저희가 저리 가라는 느낌으로.
누나 이제 그만 찍고 누나 드세요.
아니,
너무 부드러워. 미쳤어.
역시 형아 너는 광각인 것 같아.
반갑.
너는 광각 연예인이야.
아, 요, 요 빵은
오, 잘 나왔다.
이런 거 너무 시잖아.
잘 찍었네.
어, 드신다. 어, 너무 먹고 싶다. 저거 어떻게?
수저, 나 수저.
오, 찐, 찐, 찐.
이제야, 이제야.
이거는 몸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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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이거 싫어할 만한 한국 사람 없어.
완전.
아, 근데 형은 왜 왼손에 장갑 끼고 계속 오른손을 뜯어먹는 거야?
멋으로 낀 거야.
마늘. 오케이. Thank you.
아, 이걸 추가해 주는군요.
국물의 민족.
어머 어머. 국물을 계속 주는 거야?
네.
직원분이 계속 또 여- 지켜보고 있다가 떨어지면 주고.
어머, 어머. 아, 저 육수를 넣어.
아, 이거 무한 리필이에요?
어.
무한 리필이에요.
아, Singapore 정 있네.
아니, 아까 나왔을 때 국물이 너무 작은데?
음, 맞아.
근데 계속 주는구나.
음.
오늘 저분 한 열 번 일하실 수도 계속 계속 먹고.
그래서
이거 왠지 건강식일 것 같아.
너무 좋아할 거야. 어떤 와.
그러는 거 봐.
어, 에.
장마.
웬일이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저분들 우산 하나도 준비 안 하셨거든.
몇 분들이 나 째려보더라고.
시민분들.
어우, 진짜 너무 맛있다.
근데 좀 신선한 양념인 것 같아요.
매운 거 좋아하네. 아, 매운 거 못 먹는다 그러지 않았어?
매운 거 못 드셔? 나랑 똑같네.
언니랑 비슷해. 허언증이야.
거의 비슷해.
허언증이야.
앞으로 어디 가서 못 먹는다는 얘기 좀 하지 마.
진짜 너무 잘 드셔.
제일 잘 먹.
맛있게 매워.
뭔가 편안하게 되게
맛있어요. 맛있게 매워.
이렇게 손으로 먹어요.
여기 소스 한 더 달랄 것 같아, 우리.
야, 한 통 다 먹었어.
우리 소스 다 비웠어. 어, 미안해요, 여기 사장님.
Excuse me.
아, 맛있다.
뭐?
소스 리필 플리즈.
뭐 체리? 저 통이 빈 거 보고 좀 놀란 것 같은데.
어, 소스 왔다, 소스 왔다.
이 소스 때문에 끝도 없이 먹겠어.
저 소스 한 거 가져가고 싶어요.
어머, 어머.
아, 저게 상상이 될 듯 안 될 듯.
현무 오빠 이런 소스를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또.
나 너무 좋아해. 매운 걸 너무 좋아해서.
아,
밥에다가.
한국 사람은
야, 궁금하다.
아,
아, 밥에다가?
야, 우리 그렇게 밥 먹고 여기서 또 먹게 되다니. 음. 고기가 너무 많아.
음. 이렇게.
근데 현무야, Singapore 사람들도 숟가락으로 먹어.
이거 벌금 아니에요?
이거 벌금 아닌가? 벌금 알겠네.
벌금.
벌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손으로 먹고 싶어. 너무 맛있어.
어, 딱 그 손맛, 손맛으로.
손맛.
야, 이 국물이 마법이다, 마법의 국물.
아.
왠지 필요. 와, 뭐야?
갑자기 또.
아, 비 많이 온다.
어쩜 이러지?
아우, 날씨 요게.
이거 줄래?
아니, 왜 이렇게 비가 와?
진짜.
대단한 능력이 있으셨네요.
박사에.
와.
남들, 남들이 보면 열무김치 먹는 줄 알겠어.
아니, 그런 비빔밥처럼.
아, 근데 한국 사람 입맛에 딱 맞아요.
여기서는 또 칠친놈이네, 칠친놈이 돼. 칠리 소스에 칠친놈.
칠친놈.
이 집에서인가? 아니 bakkutteh 나왔어.
어, 고기가 너무 맛있어.
누나 다 마셨어요.
티타임.
와.
너무 이쁘네. 잘했네.
완태 완태.
잘했네.
완태 완태.
어머 어떡해.
완태.
이제 가야 되는데 또, 또 마시, 또 받으면 어떡해.
삼계탕처럼 밥을 마셨네. 아예.
차잖아 차. 우롱차 같은 거지.
티타임.
아우. 아.
아, 저 국물이 끝도 없이 들어가요.
아.
근데 이런 국물은 또 비 올 때 먹어야 돼.
맞아요.
그래, 맞아.
약간 이런 축축한 날에.
날 더울 때는 못 먹어요.
근데 왜 큰 누나 국물만 색깔이 달라요?
어?
언니는 뭘 넣었어?
왜 이렇게 진해요?
나는 이걸 세 번을 먹었어.
아, 아 통닭 같다고?
아, 그래 저기가 저기 빵 같은 거 뭐 이렇게 국물에 담겨
튀김을.
맞아, 또 별미더라고, 그게.
맞아. 아, 맞아. 어.
그런 걸 좀 견제하세요.
아니, 너무 잘하시니까 따라야 하나.
아우, 너무 맛있어. 이거 봐.
아.
너무.
덜렁덜렁.
어머 어머.
무슨 베르사유 궁전에서 먹겠어?
죄송한데 장갑 찢어졌어.
장갑 찢어서 장갑 찢어졌네. 무슨, 무슨 베르사유예요 저게.
아니 어제
찢어진지도 모른 채 지금 먹었어.
다행이, 다행이야.
고기는 끝났어요.
갈비는 끝났어. 갈비는 끝났어.
야, 꽃꽂이 하는 기분이야. 뼈들이 쌓이니까 이거.
네. 와.
어, 예쁘게 꽂으신다.
뼈 꽃을 만들어놨네.
어, 예?
어, 더, 어, 더 웬일로?
또 일어나.
이제 일어나.
이제 여기서 멀리서 계속 보고 있는 거야.
아, 우리는 괜찮은데. 아, 아니.
인심이 좋더라고.
아니 뭐 먹겠다는 얘기도 아닌데 얼굴만 보고.
조금 조금. 오케이.
그럼 쟁일 앉아 있어도 되는 거예요, 저기는? 저렇게?
전 세계적으로 통하는 얼굴이라.
그러니까.
직원분이 두 분만 보고 있어요. 어, 이 소리 우두두두.
아, 진짜 이거는.
아.
완샷 하자. 오케이.
좋아 좋아. 아.
다시.
저 사람들도 쳐다보는데.
좀 보고만 있는 것 같아.
거기만.
이거 보고 있어.
어, 우리 테이블을 아주 신경 많이 써주셨어요.
극진하게.
이게 홀이 넓은데 여기를 금방금방 오시네요.
우리, 우리만 보고 계시나?
홀이 이렇게 넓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Thank you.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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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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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사합니다.
谢谢.
얼른 먹고 이제 일어나자.
오케이. 아, 일어나야지 안 줄 것 같다 여기.
밥 먹으러 가요.
밥 먹으러 가지, 샵둥이.
아, 이제 진짜 가자.
가자.
진짜 가자.
그녀가 와요.
일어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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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nk you thank you.
아니 또 성의가 있어. 성의가 있어.
오줌 마려워.
오줌 마려. 국물 많이 먹어서 오줌 마려운 것도 처음 보네.
나 이거 한 다섯 다섯 번 먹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저걸 다 비워야지 퇴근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재료 소진시키고 그만 들어가고 싶으신 거야.
나 일 년 동안 밥도 안 먹을 것 같아.
조금 남기세요. 그러니까 좀 남겨요.
아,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이제 진짜 가자.
이거 서성이.
진짜 가자. 도망갔어. 거의. 저희 도망가듯이 나왔어요.